예배를, 소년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오늘도 예배당에 나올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배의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8장 1절 찬송한 후에 우리 이다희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무더워진 요즘도 아직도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년부 친구들을 보호하여 주셔서 아픈 데 없이 건강하게 한 주 보내고 교회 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여름 성경학교인데 친구들 많이 나와서 말씀 많이 배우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이 더욱더 성장한 어린이로 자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찬양 드리는 소년부 친구들 축복해 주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 10절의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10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조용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소년부 찬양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비가 그치고 났더니 굉장히 하늘이 되게 예쁘고 또 미세먼지도 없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목사님도 아침에 운전하고 오면서 야, 역대급 하늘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친구들과 눈으로 한번 먼저 한번 인사해 봅시다. 우리 잘 한 주간 잘 있었는지. 이렇게 목사님 보니까 코로나 계속 확진자랑 동선이 겹쳐서 계속 못 나오고 있던 한 분이 보이네요. 반가워요. 무사히 나와줘서. 자, 오늘은요, 계속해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고자 해요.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인상적인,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 장소 혹시 있나요? 국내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친구들은 국외에 하와이라든지 아니면 유럽이라든지 자기가 여행 갔던 아주 좋은 기억이 있을 거예요. 그런 기억을 사람들은 오랫동안 간직하려고 사진도 찍고요. 또 그 사진을 인스타에 올리기도 하고 또 예전에는 이제 뽑아서 앨범에 넣기도 하고 했는데 목사님은 이제 작년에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 전교인 수련회를 가서 비는 날씨는 별로 좋지 않았죠.
비가 오는데 거기서 우리 친구들하고 물놀이 했던 거, 또 속초시장 방문해서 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맛있는 음식도 먹고 좋았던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또 그런 기억들이 사람에겐 추억으로 남아서 오랫동안 간직되는데, 바울에게 있어서도 이 고린도라는 지역 그리고 고린도 교회라는 곳은요, 굉장히 좋은 인상으로 남아있는 곳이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는 1차 전도여행 때, 바울이 총 3차례의 전도여행을 가는데 첫 번째 전도여행 때 약 1년 6개월간 머물면서 이 사람들을 사랑으로 가르치고 이 사람들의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 사람들을 보듬어 안았던 지역이거든요. 1년 6개월, 요새 군대가 한 18개월 되나? 18개월. 어떻게 보면 군대 간 그 기간처럼 바울이 그곳에서 머물면서 사람들에게 말도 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하면서 정성껏 애정을 쏟았던 곳인데, 그래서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이 교회에 문제가 생겼다는 소식이 바울에게 들려왔어요. 어떤 문제였냐 하면, 바울은 교회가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자리를 잡으면, 아, 이제 이곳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됐으니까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고린도 지역이 안정이 되자 다른 곳으로 옮겨가서 이제 전도여행을 계속 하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사람을 통해서 바울에게 소식이 들려왔어요. 선생님, 큰일이 났습니다. 무슨 일인데요? 고린도 교회가 세 쪽으로 나뉘었습니다. 셋이서 갈라져서요, 세 개의 파로 갈라져서 서로 치열하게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한 사람은 우리는 바울 선생님으로부터 복음을 받았으니까 바울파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하나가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바울 선생님 다음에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주었던 아볼로 선생님을 따라서 아볼로파가 또 생겼습니다. 근데 또 베드로가 사도 중에 으뜸이라고 해서 베드로를 추종하는 베드로파, 이렇게 세 개의 파가 서로 잘났다고 서로 교회에서 주도권을 차지하려고 싸우고 있습니다라는 소리가 바울의 귀에 들려왔어요. 자, 요즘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숫자가 많지 않아서 편을 나눠서 싸우는 거를 잘 목사님 보지를 못했어. 왜냐하면 목사님이 어렸을 때만 해도 소위 패를 갈라서 경찰이 출동해야 할 정도로 패를 갈라서 싸우는 패싸움이 있었는데, 요즘은 그랬다가는 뭐 다 철컹철컹 하니까 그렇게 안 하는데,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야 되는 교회에서 셋으로 나눠서 서로 진짜 칼만 안 들었지 치열하게 서로를 비방하고 싸우는 곳이었어요.
교회가 이런 모습이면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드실까? 굉장히 섭섭하시고 속상할 거야. 그렇지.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대변한 바울도 이 소리를 듣는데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아, 내가 1년 6개월간 머물면서 이 사람들에게 잘못 가르쳤나? 혹시나 이 사람들이 내가 잘못 가르쳐서 그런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지금 같으면은 바로 그냥 야, FaceTime 걸어. 그래서 얼굴 맞대고서 바로 이게 그러면 되냐? 그럴 텐데 이때는 이게 최선이니까 정성껏 한자 한자 자기의 진심을 담아서 적어 내려간 거야. 오늘 그래서 우리가 함께 아까 읽었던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 사람들을 바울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지만 예수님 안에서 모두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형제들아 라고 부드럽게 불러요. 형제들아, 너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들 아니니? 형제들아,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제발 부탁 좀 할게. 모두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 싸우는 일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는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도 성별이 다르고 또 집안 환경이 살아온 집안 환경이 다르고 가정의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친구들끼리 말다툼이 벌어질 때 절대적으로 내가 맞다라고 기준을 내세울 수가 있어요. 그죠? 여기에서도 바울이 맞다, 아니야, 베드로가 맞아, 아니야, 아볼로가 맞아, 이렇게 갈라진 것처럼 교회 내에서도 하나가 되지 않으면 서로 싸울 수 있어요. 근데 바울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을 원하시느냐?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있어요. 같은 말, 하나의 말, 즉 복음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너희 가운데 싸움이 없이 한 마음을 품고 한 뜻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이에요. 요즘 몇몇 잘못된 교회들이 이 코로나 상황에서 주변과 이웃을 배려하지 않고 자기들만의 막 욕심을 차리는 바람에 문제가 생기는데 교회는 원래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는 이 시간에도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지. 그치? 교회가 만약에 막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회에서 욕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비난받을 곳이면 아마 나오지 않았을 거야. 부모님들도 교회 간다 그러면 야, 거기를 왜 가냐 말릴 텐데 안전하게 나올 수 있는 것은 교회가 어느 곳인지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를 부모님들도 아시기 때문이지. 교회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곳인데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이 안 되면은 서로 싸우게 돼 있어.
그래서 바울은 서로 싸우지 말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서로 하나가 되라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이제 교회 학교를 잘 졸업을 하고 어른이 되고 또 여기 계신 부장권사님이나 선생님들처럼 소위 장년이 돼서 교회에 계속 출석하는 사람들이 되고 교회 일꾼들이 될 때 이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 일을 교회에서 추진을 하는데 가끔 가다가 싸워. 우리가 생각하기엔 별일이 아닌데 진짜 멱살까지 잡고 주먹이 난투하는 그런 일들을 벌여. 하나님이 보시기에 속상하시겠지. 바울이 보기에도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교회는 그런 일을 하는 곳이 아니라 어떠한 일을 하느냐? 같은 말, 싸움이 없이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곳이야. 하나님의 일들은 우리가 눈을 조금만 돌려보면 할 일이 많아. 지금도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지. 물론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지난 주간에 비가 많이 와서 보니까 부산에 뉴스를 보니까 이렇게 우리 앞에 있는 이 금남시장 같은 곳에 강이 흘러가더라고. 물이 역류를 해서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으신 분들도 있고 삶의 터전을 잃으신 분들도 있어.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도, 이분들이 가까이 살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부활주일 때 기념하면서 했던 사랑 담은 상자로 도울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교회가 할 수 있는 일들이야. 우리가 바울의 말을 잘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늘 주변과 이웃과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이 너그러운 마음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님의 마음이야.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가 멱살 잡는다고 해서 화내실까? 안 내셔. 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뭐 겨우 이 정도 잡는다고 화 안 내셔. 침 뱉고 매맞음을 당해도 예수님은 화를 내지 않으셨어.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셨어. 그런 사랑이 우리에겐 필요해. 그리고 그런 사랑을 보여줄 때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아, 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그렇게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고 하나님의 꿈을 꾸어나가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서로 분쟁이 없이 한 뜻을 품어나가고 우리가 같은 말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 조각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우리 드려진 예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나왔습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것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또한 우리 친구들의 아름다운 이름이 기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 늘 안전하게 이 한 주를 붙잡아 주시고 또 만나는 사람들의 모든 관계에서 늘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이 한마음 한뜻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을 증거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위에와 우리 선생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